안녕하십니까, 두손모터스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크루즈 차량을 소개시켜드릴까 하는데요. 이천십이 년식 LTZ 플러스 차량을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디젤입니다. 그리고 썬루프 및 각종 옵션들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저와 함께 외관 및 실내 함께 보시죠. 자, 크루즈 차량 지금 전면부부터 보실 건데요. 범퍼 부분이랑 본넷 부분 짙은 회색이기 때문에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때가 잘 안 타는 색상입니다. 그리고 지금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그 연비가 굉장히 좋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라이트 부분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LTZ 차량이다 보니까 실내에 들어와서 보면은 버튼 시동이라든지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썬루프 부분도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일 채널과 이 채널까지 설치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키로수는 십사만 삼천사백구십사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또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오디오 부분, 오디오 부분도 작동 잘 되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유에스비 단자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시트 또한 양호한 상태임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연비가 좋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뒷좌석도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벌집 매트 깔려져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 또한 아주 넓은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외관도 아주 깔끔하고 차량 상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크루즈 차량 함께 보셨는데요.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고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연비도 좋고 차량 상태도 아주 우수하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키로수는 십사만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가격은 이백육십구만 원의 크루즈 차량, 연비 좋고 옵션 좋은 차량 준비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해 열심히 노력하는 두손모터스 되겠습니다. 아, 잠깐. 저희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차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주차장 상태가 꽉 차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차량 말고도 많은 차량이 있으니까 구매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두손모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